오늘 Node-RED는 Firebase 팔레트를 다운받고 admin에서 서비스 JSON을 프로젝트 설정에서 서비스 계정 그리고 새 비공개 키 생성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소가 나옵니다. 이 주소를 여기에 옮겨 놓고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램프, 빛 나오는 거 함수고요. 이거는 mongodb 설정 값입니다. mongodb 함수는 이렇게 적어 놨고요. 메시지를 받아와서 이름 받아오고 오늘 받아오고 적어놓은 함수입니다. Dialogflow랑 Firebase 설정 값은 그대로고요. 저번 시간과 동일합니다. 핸드폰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욱, 지욱,
네, 지우개 테스트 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전과 전등 중에 선택해 주세요.
안방 전등 켜.
안방 전등을 늘 켜 했습니다.
안방 전등 켜서 했고요. 여기에도 설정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말씀을 잘 못 이해한 것 같아요.
여기에도 안방 전등 켜가 들어와 있고 지금 켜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도 안방 전등을 늘 켜 했습니다.
들어와 있고요. 안방 전등 꺼.
안방 전등을 늘 꺼 했습니다.
안방 전등 꺼져 있고요. Node-RED에도 안방 전등 꺼져 있는 거 들어와 있고 대시보드에도 꺼져 있습니다. MongoDB도 refresh를 하면 전등이 꺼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